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우리 오늘 드디어 대망의 첫 번째 시간이에요. 자, 많은 친구들이 이 부분은 또 잘해. 바로 어느 시대? 구석기와 신석기, 그쵸? 자, 그래서 혼자 이제 역사 공부를 하려고 하다가, 아, 이제 내가 또 구석기, 신석기까지 가. 그러다 이제 청동기 시대가 되면서부터 이제 머리가 복잡해져요. 그리고 많은 친구들이 독학으로 가장 전문적으로 끝내는 부분이 바로 구석기와 신석기까지인데, 자, 오늘은 선생님과 그 부분, 너희들이 또 어떻게 보면 제일 잘 아는 부분. 자, 우리 이제 그래서 역사의 의미와 자, 세계의 선사문화에 대해서 선생님과 공부하는 시간 갖도록 할 거고요. 자, 교재는 10에서 15쪽이에요. 자, 상당히 내용이 좀 적지 않은 부분이니까 미리 공부하기 전에 좀 한번 이렇게 좀 흩어봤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준비됐으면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거 무슨 과목이야? 역사 과목이잖아. 역사. 그쵸? 자, 그러면 도대체 역사라는 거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자, 그래서 선생님이 색깔을 조금 바꿀게요. 자, 우리 역사라는 거. 보통 많은 친구들이 아, 뭐 학교에서 뭐 역사 시간 뭐 과거에 있었던 일? 맞아요. 자, 그래서 우리 역사라는 건 크게 두 가지 의미의 역사가 있는데, 자, 첫 번째는 바로 사실로서의 역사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과거에 몇 년도, 몇 월, 며칠에 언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정말 있는 그대로 바로 우리는 객관적 의미의 역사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 사실로서의 역사는요, 뭐 역사를 배우는 사람, 역사를 연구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의 주관적 해석이 필요가 없어. 뭐 임진왜란은 1592년에 일어났다. 뭐 선조 임금님 때 일어났다. 맞아. 그거는 정말 말 그대로 사실 그 자체의 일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그와는 반대되는 바로 우리 기록으로서의 역사라는 게 있어요. 자, 여러분 잘 봐. 사실로서야, 사실로서 아니야. 이런 식으로 해서 또 틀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주관식에 기록으로서의 역사가 되는데, 자, 여기서는 누가 나오냐면요, 바로 역사가가 나옵니다. 역사가. 바로 역사가가 역사를 연구를 해요. 그리고 그 수많은 이제 사실들 중에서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을 역사가가 선택하는 거야. 그리고 거기에 의미를 부여해서 기록한 그것을 바로 우리는 기록으로서의 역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래서 이 기록으로서의 역사는요, 역사가의 주관적 의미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사실은요, 객관적 의미의 역사. 이거는 누가 봐도 맞아. 사실 그 자체야. 반박할 수 없어. 하지만 기록으로서의 역사는요, 역사가가 선택하고 의미를 부여한 주관적 의미의 역사가 들어간다. 주관적 의미의 역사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6.25 전쟁은 우리 동족 상잔의 아픔으로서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된다. 뭐 동족 상잔의 아픔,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된다. 라는 역사가의 주관 해석이 들어갔잖아. 그건 바로 사실이 아니라 기록으로서의 역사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갈게요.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역사를 연구할 때 뭐 사실이던 기록이던 역사가가 반드시 필요해. 그치? 사실은 역사가가 자기 절대 해석하면 안 돼. 있는 그대로야. 하지만 기록으로서의 역사는 역사가의 주관이 들어가. 어쨌든 역사가는 반드시 필요하고요. 그러면 우리 역사가가 역사를 연구할 때 필요한 그 자료를 뭐라고 불러요? 사료라고 불러요. 사료, 멍멍이 사료 아니에요? 역사의 재료다 해서 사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 사료는요, 과거 사람들이 남긴 모든 흔적, 기록이나 유물, 유적 등이 바로 사료에 들어간다라고 보는데, 자, 근데 문제는요, 뭐 어떤 책이 뭐 조선시대 때 어떤 선비가 쓴 일기야. 그러면 거기에 쓰여진 아이가 100% 다 사실일까? 그렇진 않아. 니들도 선생님 때문에 억지로 뭐 일기를 쓰거나 엄마 때문에 일기를 억지로 쓸 때 있는 그대로 쓰지 않잖아. 속으로 아, 짜증나. 진짜 쓰기 싫지만 아니야. 선생님께서 이렇게 쓰신 이유를 쓰라고 하신 이유를 알겠다. 선생님 존경스럽습니다. 뭐 이렇게 쓰잖아. 그런 것처럼 이 사료는요, 반드시 사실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역사가는요, 역사를 연구할 때 반드시 사료를 어떻게 해야 된다? 비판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뭐 그 정도만 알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우리 뭐 역사, 자, 잘 보세요, 여러분. 이 랑케라고 하는 사람이 말했던 걸 볼게요. 편견을 갖지 말고 역사적 사실을 있는 그대로, 뭐 이거 사실이야, 기록이야. 오케이, 바로 사실로서의 역사죠. 그래서 랑케라는 사람은 대표적인 사실로서의 역사를 주장했던 사람이고, 자, E.H. 카라고 하는 우리 역사학자가 있어요. 이 E.H. 카는요, 역사란 역사가가 등장해요. 과거의 사실을 해석하고 평가해요. 그래서 역사는 현재의 역사가와 과거의 사실 간의 끊임없는 대화이다. 자, 그래서 이 E.H. 카는요, 현재의 역사가와 과거의 사실, 그래서 이 사람은요, 바로 역사가의 해석도 중요시한 바로 기록으로서의 역사와 관련된 입장이고요. 또 그리고 랑케는요, 사실과 기록의 중간, 절충이다라고 여러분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랑케는 사실이고요, E.H. 카는요, 기록에 가까운 역사를 주장한 사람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오케이? 선생님이 대학교 1학년 때 들어가자마자 이 E.H. 카의 역사란 무엇인가 이 책을 읽고 레포트 쓰는 게 내 첫 과제였는데 아직도 기억이 나요? 자, 그래서 랑케는요, 역사가는 과거가 본래 어떠했는지를 밝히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함으로써 과거에 있었던 사실 그 자체, 그쵸? 기록으로서의 역사. 아, 아니죠. 사실로서의 역사. 내가 니들이 잘 듣는지 일부러 틀린 거야. 자, 사실로서의 역사. E.H. 카는요, 역사는 현재와 과거의 끊임없는 대화이다 라고 강조해서 사실과 역사가의 해석 중 어느 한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사실과 기록 이 두 개의 절충을 주장한 사람이 바로 E.H. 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가끔 어떤 교과서에서는요, E.H. 카를요, 기록으로서의 역사, 또 어떤 교과서에서는 사실과 기록의 절충 이렇게 좀 나오는 교과서가 있는데 중요한 건 E.H. 카는요, 사실이 아니라 기록으로서의 역사 쪽에 있는 학자다. 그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우리 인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인류는 어떻게 시작했을까? 자, 우리 교과서에 우리 여러분 교재에 나오는데 우리 제일 먼저 우리 인류의 시작을 바로 우리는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파렌시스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하지만 이들이 우리의 조상은 아니야. 여러분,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파렌시스가 호모 에렉투스가 되고 호모 사피엔스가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가 되고 사피엔스가 되는 게 아니야. 여러분 잘 봐라. 오랑우탄이 있고 침팬지가 있어. 근데 침팬지가 진화하면 오랑우탄이 되나? 아니야. 그러니까 서로 다른 종이야. 우리 인류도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오케이? 자, 그런데 어쨌든 우리가 인류의 스타트를 바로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파렌시스라고 하는데 왜 얘를 인류의 시작으로 넣었냐면 이들은 바로 직립보행을 했기 때문이에요. 우리 두 발로 서서 걸음, 이거를 우리 좀 유식한 말로 직립보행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럼 두 발로 걸으니까 뭐가 자유롭겠어? 손이 자유롭잖아. 그 손을 가지고 간단한 도구를 사용하기 시작해요. 그럼 머리는 더 발달하는 거야. 오케이? 우리 예전에 막 엄마들이 아이들 머리 좋아지라고 막 종이접기도 시키고 막 피아노도 시키고 약간 비슷한 뭐 의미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호모 에렉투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때부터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파렌시스와는 다르게 우리 호모, 호모, 호모라는 말이 들어가요. 여기서 말하는 호모는요, 인간을 나타내는 학명이다라고 보면 돼요. 학명이란 건 어떤 학술적으로 연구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용어가 되겠죠. 자, 호모 에렉투스라는 건 곧선 사람이란 뜻이에요. 자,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파렌시스가 약간 구부정하게 직립보행을 했다면 호모 에렉투스는 조금 더 이렇게 허리를 쫙 펴서 이렇게 걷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들의 가장 큰 특징은요, 언어와 불을 사용했다라는 거죠. 언어와 불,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네안데르탈렌시스라고 하는 이제 독일에서 이제 동굴에서 발견된 이런 뭐랄까 이제 독일의 동굴에서 발견된 인류가 되겠는데요. 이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는요, 무엇을 했냐면요, 시체를 매장하기 시작했어요. 죽은 사람을 매장하는 거야. 이거는 단순히 어떤 사람을 묻는다라는 그런 행위가 아니라 좀 더 생각하면, 아, 죽은 뒤의 세상, 바로 사후 세계에 대한 믿음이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사후 세계에 대한 믿음, 호모 네안데르탈렌시스. 그 다음 호모 사피엔스가 등장합니다. 이 호모 사피엔스는요, 슬기, 지혜 사람이에요. 이들이 바로 우리의 조상이 되는 거죠. 오늘날 인류의 직접적인 조상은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고 이 아이가 되겠습니다. 호모 사피엔스고요. 약 20만 전에 등장을 했고요. 자, 이 호모 사피엔스가요, 구석기 시대 때부터 청동기, 철기, 지금의 이제 인류의 조상이 되는데, 자, 그럼 여러분 잘 보세요. 이거 다 이미 구석기 시대, 그쵸? 그리고 호모 사피엔스는요, 구석기 시대에 뭐를 만들었냐면, 여러분 적으세요. 동굴 벽화와 우리 여인상을 조각을 합니다. 여인상 조각. 이거는 우리 조금 이따가 이제 선생님이 자료로 넣었어요. 왜 이런 호모 사피엔스는 이런 동굴 벽화와 여인상을 조각했을까? 동굴 벽화를 통해서 아주 자기들의 뭐랄까 저런 동물들을 잡고 싶은 의지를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사냥에 대한 성공, 그리고 여인상을 조각을 했다라는 거 어떤 풍요, 다산을 나타내는 주술적 의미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이따 갈 건데, 어쨌든 구석기 시대 때부터 언어와 불 사용했고요, 시체 매장했고요, 동굴벽화와 여인상 조각했다. 이거 머리에 기억해야 됩니다. 자, 선생님이 이제 우리 구석기와 신석기를 구분하는 표를 넣었는데, 여러분, 우리 구석기와 신석기 이들의 공통점은 바로 우리 뭐예요? 선사시대잖아. 자, 이거는 여러분 우리 선사와 역사를 나누는 기준은 우리 잠깐 알고 넘어갈게요. 자, 지금은 무슨 시대예요? 역사시대예요. 역사시대 이전을 선사, 먼저 선의 역사 사자를 써서 선사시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역사 과거에 있었던 사실을 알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건 바로 뭐야? 그때 쓰여진 문자, 기록이 있었기 때문이잖아. 그런데 <laughs> 선사시대는요, 문자가 없어요. 문자가 발명이 되지 않았어. 그래서 당시의 일들을 기록할 수 없었던 시대를 바로 우리는 선사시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역사와 선사를 나누는 가장 큰 기준은 바로 무엇의 유무? 문자의 유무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어쨌든 구석기는요, 우리 인류 출현, 아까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파렌시스부터 약 1만 년 전까지. 왜냐하면 1만 년 전 이후부터는 바로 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1만 년 전까지는 신석기 시대가 되니까, 어쨌든 구석기는요, 인류가 출현하면서부터 신석기 시대가 등장하기 전에 약 1만 년 전까지가 바로 구석기 시대가 되고, 신석기는 지금으로부터 약 1만 년 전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구석기는 빙하기였어요. 그래서 엄청 추웠어요. 그래서 동물들의 몸집도 컸어요. 하지만 신석기로 가면서부터 지구의 기온이 점점점 올라가면서 동물들의 몸집이 작아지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구석기는 뗀석기를 사용했어. 하지만 신석기는 동물들의 몸집이 작아지는 거야. 그럼 작은 동물을 잡기 위해서는 어떤 정교한 석기가 필요하겠지. 그 정교한, 그러면 떼어 만드는 것보다 갈아 만드는 게 훨씬 더 정교하지 않을까? 그래서 간석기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또 신석기 때 대표적인 토기로는 빗살무늬 토기 알고 있을 거고요. 우리 또 가락바퀴와 뼈바늘을 이용해서 옷과 그물을 만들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석기 사람들은 사냥 채집을 하면서 먹을 것을 구했지만 신석기는요, 드디어 농경과 목축을 하게 됩니다.
와, 지구의 기온이 따뜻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동물들의 몸집도 작아져. 이런 동물들을 우리에다가 이제 기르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또 곡식도 농사도 짓기 시작해. 우리는 이것을 바로 신석기 혁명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자, 혁명 아니에요. 너희들 오타 이거. 자, 신석기 혁명이다라고 하는데 중요한 건 여러분, 신석기 때 농사를 짓긴 했어. 그렇지만 벼농사는 아직 아니야. 벼농사는 청동기 시대로 가면서부터 시작이 됐고요. 신석기 때 농사지었던 것들은 뭐 조, 피 이런 잡곡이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런데 자, 시험에 어떤 게 나오냐면요. 자, 잘 보세요. 야, 우리 이제 농사지니까 더 이상 사냥하고 채집하지 말자. No, 아니야. 여전히 우리 영어로 스틸이라고 하지. 여전히 사냥과 채집도 중요했다라고 보면 됩니다.